안녕하세요, 야닝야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뜨개용품 하나를 리뷰해보려고 해요. 바로 크로바사에서 나온 태슬메이커라는 제품입니다. 말 그대로 tassel을 편하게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요거 두 개 배송비까지 합해가지고 이만 오천 원 정도 준 것 같아요. 얘네들이 제가 태슬메이커를 이용해서 남는 짜투리 실로 만들어본 애들이에요. 뭐 이렇게 보시면은 뭐 그렇게 크게 뭐 나쁘진 않죠? 그냥 일반 tassel이랑 비슷해요. 패브릭 얀으로도 해보고 얇은 실도 써보고 상락끈으로도 해보고 아크릴사로도 해보고 이런 일반 코튼 실로도 만들어봤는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잘 모르겠다예요. 만약에 제 주변에서 이걸 사겠다는 사람이 있으면 굳이 사라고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편한 것 같으면서도 약간 아쉬운 부분도 좀 있고 아리송해서 이걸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한번 쭉 보시고 나한테는 어, 이 정도면 괜찮다, 충분하다, 그럴 때 한번 구매를 결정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보시다시피 라지, 스몰 두 가지가 있어요. 라지는 육, 칠, 팔, 구, 십 센티미터 비교적 좀 큰 사이즈의 tassel을 만들 수 있고, 스몰은 삼, 사, 오 센티미터의 조그만 애들을 만들 수 있어요. 구성품은 별거 없었어요. 제가 지금 비닐은 미리 뜯어놨는데 그냥 이런 종이 판때기 위에 얘네 있고 일본어로 적힌 똑같은 설명서 한 장씩 들어있었어요. 제가 이걸 리뷰하기 전에 테스트를 해보려고 이제 설명서를 보려고 했는데 죄다 일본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이게 무용지물이었고요. 찾아보니까 여기 크로바 공식 채널이 유튜브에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올린 사용법 동영상이 있었어요. 퀄리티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그걸 어쨌든 보고 따라하는데 자꾸만 이 고리 있죠. 이게 자꾸만 빠지는 거예요. 만들고 나면 이렇게 쑥 빠져요. 그래서 아, 이거는 좀 아니다. 왜 이러지 싶었는데 제가 계속 계속 시도를 해봤어요. 하니까 그 영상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그냥, 그냥 넘어가는 느낌? 제가 그래가지고 그 부분을 놓친 거였어요. 그리고 그 영상만 보고 만들기에는 조금 엉성해 보이는 부분들이 좀 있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것보다 훨씬 더 쉽게 알려드릴게요. 사용 방법은 라지나 스몰이나 똑같아요. 저는 요걸로 작은 사이즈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보시면은 삼, 사, 오 센티미터짜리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나사를 풀면 길이가 조절이 돼요. 옆에 보시면은 여기가 오 센티미터고 이렇게 하면 사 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삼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저는 한번 오 센티미터짜리를 만들어 볼게요. 나사를 오 센티미터 지점에다가 놓고 조여주시는데 너무 콱 조이지 마세요. 나중에 이쪽에다 실 끼울 거거든요. 너무 꽉 조이면 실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 다음 이쪽 방향을 보고 실을 여기다가 끼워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끼우고 이제 원하는 만큼 감아주세요. 이렇게 어느 정도 감았으면 다시 이쪽 홈에다가 여기다가 끼워주시는 거예요. 실을.
고정이 됐죠? 그리고 얘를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 중앙을 묶어줄 실을 또 잘라주세요. 밑에다 이렇게 놓고 여기 보시면은 옆에 보면 화살표가 하나, 둘, 세 개 있어요. 여기 지금 나사 때문에 화살표처럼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큰 화살표가 이렇게 있거든요. 세모가. 그래서 여기다가 중앙을 맞춰주시는 거예요. 이게 오 센티미터로 했을 때 중앙이고 이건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다 미리 놔주시고 이제 여기 들어가는 이 고리를 달아줄 건데 제가 편의상 잘 보이는 다른 색실로 해볼게요. 동영상에서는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넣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놓쳤던 부분이 이거예요. 거기서는 뭐 따로 이렇게 묶어주라는 말이 없었어요. 저는 그래서 그걸 몰랐던 거죠. 근데 사실은 원하는 고리 높이만큼 얘를 묶어줘야 되는 거예요. 한 이 정도로 할게요. 이렇게 묶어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매듭을 짓고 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사이 있죠? 여기 사이에 얘가 들어갈 건데 포인트는 여기 중심 잡아준 선 아래에 이 매듭이 위치해야 돼요. 이 선 위로 가면 안 되고 이 선 아래에 매듭이 위치하게 만들어주세요. 여기 사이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여기 사이에 그냥 이렇게 그냥 놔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얘를 중앙에서 묶어줄게요. 꽉 묶어주세요. 그리고 뒤 돌려가지고 여기서도 두 번 더 이렇게 묶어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잘라줄 거예요. 여기 보면 홈이 있거든요. 잘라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돼요. 여기에서 우리가 넣어줬던 고리를 찾아가지고 잘 펼쳐주시는 거예요. 중앙으로. 이렇게 잘 펼쳐주신 다음에 이제 얘를 묶어줘야겠죠. 여기 묶을 때 팁은 이 묶어줄 실에 고리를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고리를 이렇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감아주세요. 어느 정도 감았다 싶으면 얘를 처음에 만들어 놓은 구멍에다가 이렇게 통과를 하고 이쪽 위에 있는 짧은 실을 당겨주세요. 그리고 잘라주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얘는 지금 여기에서 나온 실이라서 얘를 같은 색 실로 만들거나 아니면 여기를 짧게 묶어주면 얘는 안 보일 거거든요. 저는 얘를 짧게 잘라서 안으로 숨겨줄게요. 그 다음에 이 길이를 맞춰줘야 되잖아요. 이런 아무 종이나 가져와가지고 얘를 말아주시는 거예요. 제일 짧은 가닥 길이에 맞춰주시는 게 좋겠죠? 맞춰서 얘를 돌돌 말아주세요. 그 다음 이 종이 라인에 맞춰서 잘라주시는 거예요.
완성입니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죠? 제가 요 앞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왜 그런 말을 했냐면 이게 이런 식으로 두꺼운 실 있죠? 마찰이 있는 그런 느낌의 코튼실 같은 건 괜찮은데 얇고 맨질맨질하고 미끄러운 그런 실로 만들려고 하면 이게 자꾸만 빠져요. 이 고리에다가 매듭을 지어서 분명히 넣었는데도 자꾸만 빠지더라고요. 분명 여기 보면 이렇게 얇은 실로 예쁘게 만들었거든요? 보세요. 두꺼운 실로 심지어 만들지도 않았어요. 여기 보시면. 다 얇은 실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저는 얇은 실로 하니까 다 그냥 빠져버리더라고요. 이게 뭐 그냥 스킬 부족인지는 몰라도 저는 이걸 얇은 실로 만들려고 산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 점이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이건 어쨌든 저의 주관적인 리뷰인 거고 뭐 다른 분들 중에서는 이걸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뭐 크로바가 작은 회사는 아니니까 뭐 다 생각이 있어서 만들었겠죠? 어쨌든 만약에 저는 이걸 결제하던 시간으로 다시 돌아간다면 굳이 안 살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제품 없어도 태슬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걸 사용한다 그래서 tassel 만드는 시간이 막 드라마틱하게 단축되는 것도 아니고 드라마틱하게 예뻐지는 것도 딱히 아닌 것 같거든요. 뭐 저처럼 이렇게 미리 사신 분들은 그냥 쓰시는 거고 없으신 분들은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별점을 매긴다면 별 다섯 개 중에 별 세 개. 굳이 굳이 사야 된다면 말리진 않겠지만 저라면 안 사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크로바에 어떠한 악감정도 없고 어떠한 관련도 없는 <laughs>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제 리뷰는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